친구 어머니를 부축해서 침실로 안내를 해줬지요. 친구 어머니를 침대에 뉘어드리고 밖으로 나오는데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제 팔을 붙잡더니 아들 없는 집에 혼자서는 외로워서 잠에 들 수 없다고요. 그러니 그때 그날처럼 제가 어머님 옆에 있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맞나 싶었지만 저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친구 어머니의 얼굴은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졌고 그날 친구가 입대한 첫날에 친구에게는 말을 할 수 없는 선을 넘었습니다. 처음이 어려웠지 한번 시작을 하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하루에도 3번은 우스울 정도였습니다. 어떤 날에는 친구 어머니는 일도 나가지 않고 저도 학교 전공 수업도 빠지고 하루 종일 집에서 같이 관계를 했습니다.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물만 먹으면서 그랬던 적도 있었지요. 그렇게 열심히 친구 엄마와 즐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대학교 다닐 적에 제가 친구에게 크게 신세를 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어머니와 그런 일이 생길 줄도 몰랐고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너는 꼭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곤 했습니다. 실제로 모의고사 성적도 좋았고 해서 저의 가족들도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대는 갈 수 없었지만 그래도 명문대의 법학과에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는 제가 서울에서 자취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울에 자취방을 하나 구하게 되었어요. 학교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저렴한 곳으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오고 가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혼자 지내는 데는 이보다 적당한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 한 명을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도 농어촌 전형으로 저처럼 가산점을 받아서 들어온 친구라서 이야기도 잘 통하고 죽이 잘 맞았습니다. 이 친구 덕분에 처음으로 학교 사람들과 같이 술을 마셔봤습니다. 학교 선배들이 저보고 술 잘 마신다고 계속 따라주더군요. 그러다 술을 많이 마시게 되었고 밖에 나오니 차가 다 끊겨버렸더군요. 그래도 걱정 없었던 게 어떻게든 학교 근처까지만 가면 학교에서부터 집까지 걸어서 한 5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으니 학교까지 걸어서 가려고 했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내 자취방에서 자고 가겠냐고 물어봤는데 친구는 크게 웃더니 자기 집이 여기서 가깝다고 하는 겁니다.
농어촌 전형으로 왔다고 해서 저처럼 자취 생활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친구는 아파트에서 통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히려 제가 친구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되었지요. 친구가 대학에 합격하고서는 어머니와 같이 둘이서만 서울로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는 월세지만 친구 뒷바라지를 해주러 같이 올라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저를 배려해 준답시고 침대를 양보해 주더군요. 아침에 누군가 저를 안는 느낌에 잠에서 깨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서 아는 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친구의 어머니였습니다. 제가 아들 침대에서 자고 있었으니 제가 당연히 아들 친구가 아니라 아들이라 생각해서 그런 장난을 친 거였죠. 저도 저대로 놀랐지만 친구의 어머니도 많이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친구의 어머니는 저희 어머니랑은 많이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나이도 훨씬 젊어 보였고 아줌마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머리도 어깨가 넘게 기른 긴 생머리를 하고 있었고 머리카락에도 한 올 한 올 윤기가 가득했습니다. 곧 50을 바라보는 나이인데도 30대 후반인 저의 친척 누나와 비교했을 때도 그 젊음이 한치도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그 나이에 비해 여자들만 풍길 수 있는 매력과 그 나이로는 보이지 않는 동안의 외모 때문인지 제 눈에는 그 점이 더 여성스럽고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친구가 어릴 적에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혼자서 아들을 애지중지 키웠다고 했습니다. 친구 어머니 말로는 이 친구가 친구를 집에 데려오는 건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친구 어머니도 저를 엄청 좋게 봐주셨고요. 학교에서도 가깝다 보니 학교 수업을 마치면 친구 집으로 가는 일이 더 잦아졌습니다. 저는 친구보다 친구의 어머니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생겼기에 이런 식으로 자주 친구 집에 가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셋이서 이렇게 모여 있으면 친구 어머니가 저를 바라보는 모습이 아들의 친구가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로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친구 어머니를 계속해서 쳐다봤기 때문에 그 시선이 보통이 아니란 것쯤은 알 수 있었지요. 저의 생각은 점점 확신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중요한 일이 있어서 제가 아침에 일찍 학교에 가볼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른 아침 시간이라 시간을 맞출 수나 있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친구가 뭘 걱정하냐면서 자기 집에서 자고 가면 10분이면 학교에 도착하지 않겠냐고 하루 자고 가라고 했습니다. 마침 친구는 그날 밤을 새고 아침에 일찍 집에 돌아올 예정이었고 친구 어머니도 마침 고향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집이 빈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밀번호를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친구 집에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말한 대로 집은 빈집이었어요. 배가 고프긴 했지만 저는 일찍 잠을 청해보기로 했습니다. 한참을 달콤한 잠에 취해 있었는데 무언가 이불 속으로 파고드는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깼습니다. 어둠 속에 비치는 모습은 그게 친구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어깨까지 내려오는 이 긴 머리는 친구가 아니라 친구의 어머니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었거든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술 냄새가 퍼져 들어왔습니다. 이미 이불 속에 가득한 술 냄새 때문에 저마저도 취하는 것 같았어요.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엄마가 너무 힘들어서 혼자 술을 마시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오늘 친구 어머니는 시댁에 아버지 일로 다녀왔는데 거기서 서운한 말을 들었나 봅니다. 자고 올라올 예정이었지만 그 자리에 더 있을 수 없어서 시댁에서 나와 혼자 근처에서 술을 드시고는 집에 들어온 것입니다. 저는 어쨌든 친구의 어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게 좋기도 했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술 기운 때문인지 안쪽이 점점 데워지는 느낌마저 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한참 친구의 어머니가 말하는 걸 듣고 있다가 친구 어머니가 술 기운을 이기지 못해 잠에 들면서 상황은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어머니가 너무 깊게 들어와서인지 제가 자칫 잘못 움직였다가는 친구 어머니가 잠에서 깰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생각을 하던 중에 저도 피곤했던 건지 아니면 따뜻한 그 느낌이 좋았는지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나 봅니다. 그대로 아침이 밝으면서 친구 어머니가 옆에 있던 게 저라는 걸 깨달았는지 소리를 지르며 잠에서 깨더라고요. 저도 사실 잘한 게 없었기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친구 어머니가 자기가 실수를 했다며 오히려 저한테 사과를 하더군요.
친구 어머니는 자기가 집에 들어왔던 건 비밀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도 친구와는 별 문제 없이 지냈고 친구 어머니도 그날 일은 비밀로 하며 평범하게 잘 지냈습니다. 그렇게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던 중이었는데 저의 집안 경제적인 문제로 더 이상 학비와 자취비를 지원해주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학비는 학자금 대출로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생활비를 당장 제가 벌기에는 문제가 있어서 한동안 학업을 포기할까 생각을 했지요. 돈 좀 모으고 복학을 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저에게 제안을 하나 해왔습니다. 친구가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자기도 엄마 혼자 집에 두기에는 마음이 쓰인다면서 일단 자기 방이 비어 있을 테니 제가 그 방에서 지내면서 자기 어머니를 부탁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친구가 군대 가는 날까지는 셋이서 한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친구 어머니도 저를 반겨주셨고 그날 일은 비밀로 하고 있었어요. 친구가 입대할 때도 셋이서 같이 논산을 다녀왔습니다. 돌아오면서 친구 어머니가 울기 시작해서 말도 붙이기 힘들 정도로 울더군요. 집에 도착해서는 어떻게 친구 어머니를 위로해야 될지 모르겠더군요. 친구가 아들 노릇해달라고 했으니 제가 어느 정도는 해야겠다 싶어서 친구 어머니를 부축해서 침실로 안내를 해줬지요. 일단 한숨 주무시면 나아지실 거예요 하고 친구 어머니를 침대에 뉘어드리고 밖으로 나오는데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제 팔을 붙잡더니 아들 없는 집에 혼자서는 외로워서 잠에 들 수 없다고요. 그러니 그때 그날처럼 제가 어머님 옆에 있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맞나 싶었지만 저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깨를 토닥거려주며 위로하였습니다. 친구 어머니의 얼굴은 자연스럽게 더 가까워졌고 그날 친구가 입대한 첫날에 어머니와 저는 친구에게는 말을 할 수 없는 선을 넘었습니다. 처음이 어려웠지 한번 시작을 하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하루에도 3번은 우스울 정도였습니다. 어떤 날에는 친구 어머니는 일도 나가지 않고 저도 학교 전공 수업도 빠지고 하루 종일 집에서 같이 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물만 먹으면서 그랬던 적도 있었지요. 그렇게 열심히 즐겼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입대를 한 지 5개월쯤 되었나. 드디어 첫 휴가를 나오게 되었어요. 친구는 군대를 가더니 오히려 얼굴이 폈더라고요. 휴가 나왔다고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건강해진 모습이 몰라볼 정도였습니다.
친구는 오랜만에 저랑 술 한잔 하고 싶다고 해서 술을 마시러 같이 나갔어요. 친구가 아들 노릇을 잘해주고 있냐고 물어보는 말에 나는 그냥 잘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이상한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가 아버지 떠나고 나서부터 외로움을 많이 탄다고. 자기한테 미안한 것 하나도 없으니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요. 친구는 제가 이미 자기 어머니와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오히려 그 전에는 자기가 하던 일을 제가 해주고 있었던 거지요. 외로움이 많은 어머니를 위해하는 효도라고 하기에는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는 그걸 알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제가 친구 어머니를 마음에 들어했기 때문에 이런 부탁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친구는 앞으로도 자기가 전역한 후에도 자기는 학업에 열중해야 하니 저보고 어머니를 이후에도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를 잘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